네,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책별로 성경 어떻게 읽을 것인가 마태복음 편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행 가이드가 여행자들에게 하듯 여러분을 마태복음 안으로 인도하려 합니다. 새로운 도시를 여행한다고 생각하면서 함께 떠나보실까요? 먼저 윤곽을 보고 잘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들어가기는 여행에 비유하면 관광 안내소를 방문하는 것과 같아요. 여행 안내소에서 도시에 대한 기본 정보를 얻듯이 우리는 들어가기에서 마태복음에 대한 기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한마디로 하면 예수님의 이야기이죠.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데서 이방인들을 제자로 삼는 사명을 위임하기까지의 교훈들을 포함한 예수님의 이야기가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누가 언제 기록했고 누구에게 읽히도록 했을까요? 먼저 마태복음은 학자들 사이의 의견이 분분하긴 하지만 보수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12제자 중 하나인 마태가 기록했습니다. 이것을 125년경 파피아스라고 하는 교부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기록했을까요? 아마 마가복음을 사용한 것들을 보면 70년에서 80년 정도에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책은 이방인 선교에 헌신한 유대인 신자들을 첫 번째 독자로 두고 쓴 복음서입니다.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시리아의 안디옥이나 그 인근 지역에 살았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이고요. 이 마태복음이라는 책이 초대교회에 가장 많이 인용되고 사용되는데요. 115년경에 이그나티우스가 마태복음을 첫 번째 인용한 것으로 우리가 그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강조점은 세 가지예요. 키워드이죠. 예수님, 그분의 가르침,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에요. 마태복음이 소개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유대인의 메시아적 왕이세요. 더불어 기적적인 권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교회의 주님이십니다. 두 번째 키워드 예수님의 가르침. 이 가르침은 그때 거기에서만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지금도 여전히 중요하다는 것이 마태복음의 가르침이고요. 세 번째 키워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모든 민족들, 곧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님이 선포하시고 그 땅 가운데 실현해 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들어가기에서 본 내용에 초점을 맞춰서 마태복음을 둘러보려 하는데요. 이 둘러보기는 여행에 비유하면 전망대에 오르는 것과 같아요. 전망대에 오르면 도시 전체를 볼 수 있듯이 둘러보기에서 우리는 마태복음의 내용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 해보셨어요? 왜 신약성경 27권 중에 마태복음이 신약성경의 맨 앞에 있을까? 그것도 복음서들 중에 제일 앞에 있을까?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을 시작하는 문장부터 구약성경과 직접적이고 의도적인 관련성이 있기 때문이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다. 이렇게 마태복음을 시작하고 있죠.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체계적인 배열 때문에 초대교회에서 가장 자주 사용되었던 것이 바로 마태복음이기 때문이에요. 초대교부들이 마태복음을 나머지 복음서보다 2배 이상 자주 인용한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의 구조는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서론에서는 예수님의 기원과 사역 준비 이 부분을 다루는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고요. 예수님에 대한 소개와 공생애 준비인 세례와 시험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에 보면 예수님이 잡히시고 재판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사명을 부여한 얘기가 나와죠. 본론 부분이 결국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겠죠. 예, 이 부분에서는 교훈 단락들과 내러티브가 자수처럼 짜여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서론과 결론을 포함하면 7개의 내러티브와 5개의 설교가 교차해서 나온 게 마태복음입니다. 특별히 본론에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하나님 나라의 삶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내러티브를 얘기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소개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사명에 대해서 내러티브 이야기를 얘기하고 가르침을 얘기하고, 세 번째 파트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의심과 배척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와 가르침을 배열하고요. 네 번째는 거세진 반대와 제자들의 고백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교훈을 동일한 방식으로, 마지막에는 왕을 환영하고선 배척하는 예루살렘과 그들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와 가르침이 교차로 배열되어 있어요. 이 본론은 메시아적 왕인 예수님과 늘 관련이 있고요. 하나님의 왕적 통치의 시대를 열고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단락은 예수께서 이 교훈들을 말씀하시기를 마치신 후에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기에서 본 강조점에 초점을 맞춰서 마태복음 안에 있는 몇 가지 내용들을 주목해 보려 합니다. 이 주목하기는 여행에 비유하면 박물관에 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박물관에 가면 도시의 역사와 문화, 나아가 그 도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엿볼 수 있잖아요. 우린 이 주목하기에서 마태복음의 역사 문화적 배경과 신학들을 대략 엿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할 것은 마태는 예수님의 이야기와 이스라엘 이야기를 불어 매우 긴밀하게 연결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 안디옥 교회에서 이 마태복음을 읽던 사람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전통적 신앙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어떻게 연결할까 질문하겠죠. 그것에 대한 답이 아마 마태가 예수님의 이야기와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연결한 것일 줄 모르겠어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왕의 계보에 속한 분이고 선지자가 예언한 모든 메시아적 기대를 철저히 성취하신 분이라고 계속 반복해서 소개됩니다. 그 구체적인 증거들이 있는데요. 동일한 어구가 계속 삽입되고 반복되는데 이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기 위함이다. 11번이나 반복함으로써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을 완전히 성취하신 분이 예수님인 것을 말씀하는 거죠. 두 번째 증거는 예수님의 사역과 가르침은 구약 율법의 권위를 전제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약 율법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완전케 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죠. 세 번째는 예수님의 초기 사역에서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 초점을 맞춰 사역하신 걸 보면 예수님께서 구약의 이스라엘과 지금을 그대로 연결하시는 분, 이렇게 소개되죠. 하지만 단순히 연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 시대를 완성하고 새로운 시대를 여시는 분으로 예수님을 소개해요. 그 대표적인 그림이 예수님이 숨을 거두실 때 성전의 휘장이 둘로 완전히 찢어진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리고 옛 시대의 상징인 바리새인 및 율법 교사들과 매우 강하게 적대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우리가 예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의도를 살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주목할 것은 이방인 선교에 대한 명백한 관심이에요. 자칫하면 마치 마태복음이 반유대주의적인 정서가 있는 책처럼 보일 정도로 강력합니다. 세 가지의 구체적인 증거가 있는데요. 하나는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네 명의 여인 이야기예요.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죠. 이들이 모두가 이방인은 아니지만 다수가 이방인에 포함되어 있어서 예수님의 족보에 이방인을 넣음으로써 이방인 선교에 얼마나 큰 관심이 있는가를 보여주고요. 두 번째는 이방인 선교가 이방의 갈릴리에서 시작되죠. 예수님께서 거기서 선포하시는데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는 이사야 9장 말씀을 예언하면서 그 일을 성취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세요. 이사야 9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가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이 빛을 비추도다.
세 번째 증거는 사도들에게 위임한 명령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는 이방인 선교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주목할 세 번째 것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예요? 예수님은 구약에 기록된 언약들의 진정한 계승자라는 거죠. 유대의 메시아적 희망과 기대를 성취하시는 분이 누구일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를 증거하기 위해서 이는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이 말을 11번이나 반복해요. 이렇게 말하게 된 배경이 있어요. 그 당시는 교회와 회당이 서로 분리되어서 구약 약속들의 진정한 계승자가 누구인가를 두고 갈등하던 때예요. 교회와 회당 사이에. 그런데 정말로 계승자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거죠. 증거를 대겠죠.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세 가지 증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유대인의 왕으로 나셨고 동방의 왕실 사절단들의 경배를 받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라는 것을 증명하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과 세례와 변화산 사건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해요. 세 번째는 유대인의 왕으로 죽으심과 로마 백부장이 이걸 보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을 함으로써 유대의 메시아적 희망과 기대를 성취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반증하죠. 마태복음 27장 54절에 보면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네 번째 우리가 주목할 것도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하는 건데요. 이건 예수님이 율법의 진정한 해석자라는 거예요. 율법의 해석과 관련해서 당시 바리새인과 율법사들 그리고 예수님 사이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이 옛것의 대변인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는 새 것의 대변인이시죠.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율법을 무거운 멍에로 변질시켰고 사람들로 등에 무거운 짐을 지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아버지를 알고 그를 계시하는 아들로서 쉬운 멍에와 가벼운 짐을 부여하시는데요. 그 이유는 예수님의 법은 자비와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이 율법과 관련해서 예수님이 누구인가 이렇게 묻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답할 수 있어요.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다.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초월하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의를 주러 오신 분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삶을 배우고 모범을 제시하는 학습자의 역할을 지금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다섯 번째는 두 가지 사명이에요. 예수님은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선교 사명과 제자 사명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모든 것의 중심이며 그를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 곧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의 임재를 선포하도록, 그리고 예수님처럼 살도록 요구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한 예수님을 믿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두 가지 사명은 선교 사명과 제자 사명이죠. 특히 이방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님의 교훈을 지키도록 가르쳐서 제자를 삼는 이 선교 사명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아가 자신들의 삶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제자 사명 역시 중요하죠. 성경 전체 이야기 속에서 마태복음의 위치는 어떤 걸까요? 하나님의 이야기의 신약 부분을 시작하는 방식이 얼마나 놀라운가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자기 이름을 위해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복음 전하는 자들로 세상에 보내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시는 이야기. 이게 마태복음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아브라함의 언약을 성취한다는 이야기가 마태복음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마태복음을 펴시고 할 수 있는 대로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읽으시면서 배우거나 묵상한 것을 기록해 보시고 가까운 누군가와 기록한 것을 서로 나누어 보시죠. 다시 한번 강의를 들으면서 더 깊이 정리해 보시고요. 읽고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